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더욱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우리 모든 성도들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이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해마다 설날이 되면은 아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고향을 찾아와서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또 오랜만에 연휴를 맞이해서 온 가족들이 즐거운 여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올해의 설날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음 편하게 고향을 찾지도 못하고 또 가족끼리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도 하지 못하는 그야말로 설날 같지 않은 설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최고의 고유 명절인 이 설날을 맞이하여 복된 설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설날을 복된 설날이 되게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고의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듯이 그렇게 이 설날을 보내면 이 설날이 가장 복된 설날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사용하는 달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째 달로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던 달력으로는 칠월 달이 유월절이 있는 달이 됩니다. 이 칠월 달, 유월절이 있는 이 달을 첫째 달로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최대의 명절인 유월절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날이 우리에게 복된 설날이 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있는 달을 첫째 달로 바꾸어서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듯이 새롭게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합니까? 첫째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고 이 설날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힘으로는 애굽의 바로왕 밑에서 해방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과 은혜로 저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저들은 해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째 달로 삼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되새기며 감사하면서 유월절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설날을 맞이해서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들의 은혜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부모님이나 조상들 앞에 차례상을 차려놓고 절을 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는 우상숭배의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우리는 이 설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되새기며 이 설날을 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설날이 가장 복된 설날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유월절은 좌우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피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됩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시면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들은 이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고 그 피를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거룩한 피를 기억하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이 설날을 보낼 때에 이 설날이 진정으로 복된 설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이 은혜를 생각하고 구원에 감사함으로 이 설날을 보내서 복된, 축복된 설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새롭게 다짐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설날이 복된 설날이 되기 위해서는 올해에 거룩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마음을 새롭게 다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잡은 양고기를 먹되 무교병과 쓴나물과 함께 먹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무교병은 누룩 없는 떡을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누룩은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룩 없는 무교병, 떡을 먹으라고 하는 것은 죄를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제약된 애굽에서 생활하던 것과는 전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쓴나물을 먹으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애굽에서 종살이 했던 그 쓴 생활을 절대로 잊지 말고 거룩한 생활을 살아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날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를 잊지 말고 이 새해를 마음을 새롭게 해서 믿음으로 죄를 멀리하고 그렇게 살기로 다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설날인 오늘 맛있는 음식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떡국을 먹습니다. 또 설날에 또 준비된 설날의 음식을 다 가족끼리 나누어서 먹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무교병, 다시 말하면 누룩 없는 떡을 먹고 쓴나물을 먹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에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살겠다고 굳게 다짐하면서 또 특별히 지난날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힘들었던 지난 한 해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지킬 때 이 설날이 복된 설날이 됩니다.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 누룩 없는 떡을 먹고 쓴나물을 먹는 심정으로 이 설날을 보내면서 일 년 내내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정신을 차리고 이 설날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첫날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급하게 양고기를 먹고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정신을 차리고 애굽에서 출발할, 애굽에서 떠날 준비를 단단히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유월절을 지키되 처음 애굽에서 출발할 때 가졌던 그 긴장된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유월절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보시면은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설날을 보내면서 정말 긴장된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낼 때에 이 설날이 복된 설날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설날이 기쁘고 즐거운 고유 명절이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이 첫날부터 긴장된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올 한 해에 정말 믿음으로 살겠다고 하는, 기도하며 살겠다고 하는 이런 다짐을 하면서 설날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설날을 맞이하여 첫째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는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겠다고 거룩하게 살겠다고 다짐하면서 이 설날을 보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언제나 정신을 차리고 긴장된 마음으로 이 설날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설날을 잘 보내서 복된 설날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유명절 설날을 맞이해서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 설날을 보내게 하여 주시고, 또 올 한 해 동안 죄를 멀리하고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하면서 이 설날을 보내고, 또한 우리는 이 한 해 동안 긴장되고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면서 이 설날을 잘 보내서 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복된 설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을 다 굽어 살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제가 어렵고 모든 것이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또 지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리어 힘들 때일수록 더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이 한 해를 지나게 하시고 복된 한 해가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연약한 성도들은 속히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공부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지혜를 주시고 청년들에게는 진로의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흩어져 있는 모든 가족들, 모든 식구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이 한 해 동안 다 지켜주시고 다 은혜로 한 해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이루하심의 충만한 은혜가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복된 설날 보내기로 결심하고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